어디 아프셔서 오셨어요? 머리요?
그러면 뇌를 열어서 한번 볼까요?
안녕. 안녕하세요. 섭이는못말려의 조섭입니다. 요즘 날씨가 좀 많이 풀렸죠? 조금 쌀쌀해가지고 감기 걸리기 딱 좋은 날씨기도 하고 또 제가 가장 싫어하는 알러지의 계절이 왔습니다. 지금도 코가 살짝 막혀 있어갖고 약간 맹맹한 소리가 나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. 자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이 있는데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이 제품을 사게 된 계기가 있는데, 저희 어머니가 이제 피부샵에서 삼십 년 정도 넘게 일을 하셨는데 피부관리를 하실 때 얼굴에 이제 피지 같은 걸 짜잖아요. 그때 이제 돋보기를 쓰십니다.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. 스탠드형 돋보기인데 이게 이제 어머니가 사용하시면서 불편함을 되게 많이 겪고 계시고 심지어 이제 시력도 되게 안 좋아지고 있는 고충이 있으신데, 지난번에 제가 피부관리를 받다가 어머니가 안 그래도 그걸 불편해 하시는 것 같아서 알리익스프레스라는 이제 해외 배송 사이트에서 좀 알아보다가 거기에 맞는 제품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요겁니다. 음. 요게 이제 저희 어머니와 제가 찾던 돋보기 안경이라는 건데, 심지어 엘이디 빛도 탑재가 돼 있어서 어두운 데서나 좀 더 눈이 침침할 수 있는 부분들을 보완을 해주는 돋보기 안경입니다. 하지만 지금 제가 사용을 안 해봤기 때문에 과연 이게 적합한지 리뷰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배송 상태가 물 건너와서 그런지 좀 엉망이야. 음, 이거 막 보면 찌그러져 있고 제품이 안전한지 한번 열어볼게요. 설명서가 들어있고요. 이런 식으로 제품이 들어있습니다. 구성품을 보자면 요게 이제 돋보기 렌즈인 것 같고, 요게 이제 안경인 것 같고, 이거는 스트랩인 것 같은데 늘어나는 재질입니다. 쫀쫀해요. 이건 설명서를 한번 읽어볼게요. 그냥 제가 영어를 못 읽어가지고 제가 생각하기로는 요렇게 사용하지 않을까. 안경 쓰는 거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머리에다가 껴가지고 사용하는 거 아닌가라는 추측을 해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렌즈 닦는 정말 싸구려 천이 들어있습니다. 꾸깃꾸깃하네요. 이거 뭐 한번 썼던 거 아니야?
엥?
자, 일단 렌즈를 보면 총 다섯 가지의 렌즈들이 들어있고, 제일 밑에 게 아무래도 배율이 가장 낮은 배율이고요. 맨 위에 게 가장 배율이 높은 렌즈인 것 같습니다. 설명서를 보면은 일 배율, 일 점 오 배율, 이 배율, 이 점 오 배율, 삼 점 오 배율이 있고요. 이게 지금 삼 점 오 배율인데 보시면 이렇게 확대가 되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카메라로 보니까 약간 뿌옇게 보이기는 한데 이게 육안으로 보면은 진짜 잘 보이거든요. 나의 누런이 이 이런 식으로 확대가 되는 거예요. 어 근데 이렇게만 보면은 어지럽다.
약간 눈 좋은 사람들이 보면은 눈 나빠질 것 같은데요? 도수가 엄청 높은 안경을 썼을 때랑 비슷합니다. 지금 이렇게 보면 되게 흐릿한데 사물에다가 가까이 대고 사용을 해야지 잘 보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가까이 대고 사용을 하면 눈을 베리겠죠. 헤드 부분에 엘이디가 장착이 돼 있고 요게 이제 스위치인 것 같아요. 엘이디를 껐다 켰다 하는. 그리고 엘이디가 들어오려면 건전지를 넣어야 되는데 설명서를 보면 여기 있네요. 건전지가 총 세 개가 들어갑니다. 이 부분에 이제 건전지가 들어가는 건데 여기를 이렇게 열어서 에이에이에이 에이쓰리 건전지 세 개가 들어가네요. 조금 아쉬운 게 구성품 안에 건전지까지 좀 음, 싸구려 건전지라도 좋으니까 들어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없으니까 그냥 다이소 건전지 천 원짜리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하나는 칭찬해. 건전지 한꺼번에 빼라고 이렇게 천이 덧대져 있죠. 됐다. 자, 이 위에 스위치를 키면 짜! 와, 엘이디가 생각보다 밝다잉. 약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강력한 빛이 나옵니다. 눈뽕!
Don't even worry about it.
얘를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. 보시면 이렇게 콧대에 걸칠 수 있게 고무 소재로 돼 있어서 피부 부분에 자극이 덜합니다. 안경 쓰는 사람들은 공감하실 거예요. 여기 안경 쓰고 나면 코에 자국 남잖아. 렌즈를 장착을 할 건데 일 배율은 별로 확대가 안 되기 때문에 한 이 배율부터 사용을 해볼게요. 여기 보시면은 엘이디 나오는 부분 앞부분에 각도 조절할 수 있는 마운트가 장착이 돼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이 확대경을 끼는 것 같습니다. 자, 딱 소리가 나면 안 빠집니다. 생각보다 견고하네요. 이렇게 쓰고 내 눈높이에 맞춰서 각도를 조절해주고 사물을 보면 잘 보이네요. 근데 단점이 있어 얘들아. 이게 약간 한눈을 가리고 보면은 잘 보이거든? 근데 두 눈으로 보면 약간 눈이 이렇게 가운데를 몰려서 좀 초점 맞추기가 힘들다. 이걸 장착한 상태에서 멀리 있는 걸 보면은 상당히 어지럽습니다. 초점이 하나도 안 맞아. 어, 근데 이거 보다가 피부 보니까 너무 잘 보여. 와, 이거 신세계인데? 야, 이거 우리 엄마가 너무 좋아하겠다. 여러분들 시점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약간 요런 느낌이라 보시면 돼요. 잘 보이시나요, 여러분들? 카메라로 담을 수가 없네. 이게 실제로 봐야 돼. 실제로 보면 너무 잘 보이거든. 이 엘이디가 약간 신의 한 수다. 엘이디를 끄면은 그렇게 잘 안 보이는데 어머 어머 모공까지 보여. 이거 피지 짜기 너무 좋겠다. 손등에 있는 먼지들이 다 보이네. 우리 어머니께서 피부관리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그 확대경 스탠드를 이리 옮겼다가 저리 옮겼다가 또 오래돼가지고 막 삐걱삐걱 소리까지 나. 빠다득 빠다득 이러면서 소리가 나는데 일단 두 손이 자유로워. 이거 무거워 보이죠 여러분들? 너무 가볍습니다. 끼고 있다는 느낌은 드는데 뭔가 짓누르고 있다는 느낌은 하나도 안 들어요. 어, 이거 너무 좋은데? 지금 이게 이 배율인데 배율을 바꿔서 삼 점 오 배율을 한번 껴볼게요.
와, 이거 신세계인데? 털 모공이 다 보여. 이거 끼고 피지 짜면 개꿀잼이겠는데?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혹시 피르가즘 느끼시거나 귀 파는 영상, 피지 짜는 영상, 각질 제거, 스케일링 영상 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. 어, 처음에는 그냥 피지 짜는 거 어쩌다 떠가지고 봤는데 그거 타고 타고 가다가 나중에는 스케일링 하는 것까지 간단 말이야. 나만 그런 거 아니지? 근데 이게 단점이 있다면 사팔뜨기라고 하나? 눈을 이렇게 조-, 가운데로 좀 모아줘야 돼. 그래야지 잘 보여. 이 렌즈가 조금 더 옆으로 길었다면은 초점을 굳이 맞출 필요가 없을 텐데 이게 렌즈가 살짝 작아갖고 아쉽네요. 근데 이게 만약에 옆으로 넓어진다면은 렌즈가 더 얇아져야 되고 가벼워야겠죠? 안 그러면 무거우니까. 어두운 데서 봐도 좋을 것 같아. 불을 한번 다 꺼볼게요. 한석봉 씨가 그 글씨 연습할 때 불 다 꺼놓고 하잖아. 아, 근데 이걸로 글씨 보면은 눈 나빠지겠는데요? 잘 보이긴 하는데 약간 어지러워. 이 피부 같은 거 보는 거는 하나도 안 어지럽거든요? 근데 글씨나 어떤 사물을 보는 거는 너무 안 좋다. 어, 약간 돌팔이 의사 같다. 어디 아프셔서 오셨어요? 머리요?
그러면 뇌를 열어서 한번 볼까요?
<laughs> 좀 공포다. 예시를 좀 들어보자면 이거는 피부 관리하다가 갑자기 정전이 됐어. 정전이 돼도 피부 관리를 이어나갈 수 있다. 근데 이거 쓰니까 좀 무섭네. 이렇게 보면은 별로 좋은지 모르겠거든요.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확대가 어마무시하게 됩니다. 실제로 보면. 보이는 그대로 담아드릴 수가 없어서 좀 아쉽네. 리치야, 일로와. 이걸 리치를 한번 봐야겠어. 야, 귀여움이 세 배가 됐다. 야야, 무서워. 혓바닥 내밀지 마. 혓바닥이 평소보다 세 배가 더 커 보인다. 야, 리치야, 너 콧구멍에 세포가 다 보인다. 야, 잘 샀다. 잘 샀어 이거. 이 부분도 각도 조절이 되네요. 여기만 각도 조절이 되는 게 아니라 여기도 각도 조절 다 돼. 그럼 얘가 각도 조절이 된다 치면은 음. 이렇게 해서 어! 이렇게 보면 좀 더 멀리서 볼 수 있구나. 눈을 모을 필요가 없네. 방금 앞에서 제가 사팔뜨기 눈으로 봐야지만 초점을 맞출 수 있다 했잖아요. 근데 이 위에 각도를 좀 최대한 올려주고 이 렌즈를 조절을 하면은 뭐야, 단점까지 다 보완이 됐어. 심지어 이거 가격 얼마인 줄 아세요 여러분들? 만 삼천사십오 원이에요. <laughs> 자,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로 확대는 확실하게 된다. 두 번째로 가볍다. 그리고 세 번째로 싸다. 어떤 분들이 쓰면 정말 좋을 것 같냐면요, 치위생사분들이나 좀 더 섬세한 작업을 요구하시는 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정말 좋은 아이템이다. 어두운 데서도 이 엘이디가 상당히 밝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없다. 굳이 단점을 하나 뽑자면 디자인이 좀 이쁘지는 않아요. 병원에서나 쓸 것 같은 디자인이긴 해요. 사진만 봤을 때는 좀 싼티나는 느낌이었는데 또 실물로 보니까 진짜 나쁘지 않은데요? 광고 영상인 줄 알겠는데 진짜 그만큼 좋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사실 이걸 쓸 일은 없죠, 평상시에. 영상 끝내기 전에 잠깐만, 이 엘이디도 각도가 조절이 되고 이 렌즈 끼는 마운트 있죠?
얘도 앞뒤로 조절이 가능해요. 빼먹었으면 서운할 뻔했네. 쓸만하다 생각되신 분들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하시고, 알리익스프레스 광고 아니에요. 난 요즘 광고 안 받은 지가 이 년인가 삼 년이 넘었어. 리뷰는 이 정도로 마치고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
왜 이러는 걸까요?
그럼 다음 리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섭바. 잠깐만. 아니 잠깐만. 나 빼먹은 게 하나 있네. 이 스트랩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? 아! 찾았습니다. 안경 꼬리라고 해야 되나요? 분리되고요. 여기다가 요 스트랩을 바꿔서 낄 수 있습니다. 내 추측이 맞았어. 머리에다가 껴가지고 요런 식으로. 근데 나는 이거 솔직히 좀 비추. 아파. 생각보다 고무가 짱짱해가지고 사이즈를 조절을 할 수는 있는데 안경 오래 끼면 여기 아프잖아. 그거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요런 또 세심한 배려를 너무 감사드려요. 그럼 진짜 안녕.